안녕하세요. 코바늘 하나로입니다. 오늘은 둥근 패턴 홑겹 수세미를 한번 떠보겠습니다. 홑겹이라서 얇은데요. 얇은 걸 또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홑겹으로 한번 떠볼게요. 우선 실을 손가락에 걸어서 고리를 만들어 주고요. 고리 안에 사슬 3개, 3개 해주고 실 한번 감아서 요 링 안에 한길긴뜨기 12개를 해줄 거거든요. 사슬 포함해서 12개, 2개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. 12개 했으면 이 꼬리실은 이렇게 당겨 주시고요. 여기 처음에 우리 사슬 3개 해서 시작했잖아요. 세 번째 사슬에 빼뜨기 해줄 거예요. 여기 하나, 둘, 셋, 세 번째 사슬에 빼뜨기 하기 전에 실을 바꿔줄 건데요. 이렇게 실을 바꿔서 얘도 같이 떠주시면 돼요. 사슬 하나, 둘, 세 개 해서 한 코에 한길긴뜨기 2개씩을 떠줄 거예요. 여기서는 얘도 같이 이렇게 잡고 한 코에 한길긴뜨기 2개, 2개, 그 다음 코도 한길긴뜨기 2개, 또 그 다음 코도 한길긴뜨기 2개, 한 코에 한길긴뜨기 2개씩, 코마다 한길긴뜨기 2개씩, 두 개씩 두 개씩. 또 그 다음도 한길긴뜨기 두 개, 두 개, 또 그 다음도 한길긴뜨기 같은 코에 두 개, 또 그 다음 코도 두 개, 또 그 다음도 두 개, 12코 전부 한길긴뜨기 두 개씩. 같은 코에 두 개. 그리고 처음에 여기 우리 한 코에 두 개씩 했는데 처음에 여기 사슬 코에 한 코만 하고 지나갔잖아요. 다른 데는 다 한 코에 이렇게 두 개씩 다 들어갔죠. 근데 사슬 코에는 하나만 뜨고 이렇게 지나갔거든요. 근데 지금 사슬 코는 여기 한 코에 한 개 들어있잖아요. 그래서 여기서는 여기 빼뜨기 했던 코, 여기 한 코를 더 떠줍니다. 이렇게 해서 하나, 둘, 세 번째 코에 빼뜨기. 빼뜨기 하기 전에 실 바꿔주고요. 실 바꿔서 이번에는 여기 한 코에 두 개씩 두 개씩 이렇게 떠놨잖아요. 한 코에 두 개씩 떴으면 요 사이에 두 코 사이에 바늘 넣어서 빼뜨기를 한 번 더 해줄게요. 이렇게 해주고 사슬 하나, 둘, 세 개 해서 여기 한 코에 두 개 들어갔잖아요. 한길긴뜨기. 그 사이마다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. 하나, 둘, 셋. 사슬 세 개 해서 또 하나, 둘, 두 코 사이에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. 하나, 둘, 셋. 한 코, 두 코 그 사이에 한 코에 두 개씩 들어간 그 사이사이마다 짧은뜨기 해주시면 돼요. 하나, 둘, 셋, 세 개 해서 또 이 사이에 두 코, 하나, 둘, 셋, 여기 한 코, 두 코 지나서 그 사이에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. 하나, 둘, 셋, 셋 해서 사이사이마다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해주고 또 하나 둘 셋 해서 또 하나 둘 지나서 코에 뜨지 말고 요 사이에 하나 둘 셋 한 코 두 코 지나서 그 사이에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하나 둘 셋 또 그 사이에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하나 둘 셋 또 하나 둘 한길긴뜨기 두 개 지나서 그 사이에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하나 둘 셋 세 개 해주고 그 사이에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하나 둘 셋 세 개 해서 제일 처음에 우리 여기 시작했던 곳이죠. 시작했던 곳에 같은 곳에 바늘 넣어서 실을 바꿔줄 건데요. 같은 곳에 요 사이에 바늘을 넣어도 되고 여기 짧은뜨기 하나 해놨죠. 여기다가 바늘을 넣어서 빼주셔도 되고요. 실을 색상은 단마다 다른 색상으로 하셔도 되고 자유롭게 선택을 하셔서 뜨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여기 우리 3개 사슬 3개 해놨죠. 그 안에 바늘 넣어서 빼뜨기 한 번 더 해줍니다. 실 연결해서 빼뜨기 한 번 더 해주고 사슬 하나 둘 세 개 해서 여기 사슬 3개 했던 곳에 한길긴뜨기 4개씩을 해줄 거예요. 사슬 포함해서 4개. 하나 둘 셋 4개, 4개죠. 사슬 포함해서 한길긴뜨기 4개. 그 다음도 우리 사슬 3개씩 했었잖아요. 사슬 3개 하고 짧은뜨기로 연결하고 3개 하고 짧은뜨기로 연결했죠. 그 3개 했던 곳마다 한길긴뜨기 4개씩 4개, 4개 했죠. 그럼 그 다음도 한길긴뜨기 4개, 사슬 3개 했던 곳마다 한길긴뜨기 4개씩 4개, 그 다음 사슬에도 또 한길긴뜨기 4개.
이렇게 해서 여기 끝까지 한 바퀴 돌고 오겠습니다. 이렇게 끝까지 다 하고 왔는데요. 그러면 세 번째 코에 빼뜨기 하나, 둘, 세 번째 코에 빼뜨기 하기 전에 실을 바꿔주고요. 실 바꿔주고 이 실은 이제 잘라주셔도 돼요. 이 실은 잘라주시고 여기서 사슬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, 사슬 다섯 개에서 실 한번 감아서 같은 코에 넣어서 긴뜨기를 할 거예요. 긴뜨기는 실 한번 감아서 세 코를 한꺼번에 빼주는 게 긴뜨기죠. 긴뜨기를 해줬고요. 다시 실 한번 감아서 하나, 둘, 세 코, 세 번째 코에 이렇게 긴뜨기는 실 한번 감아서 코에 넣어서 실 걸어오고 이렇게 바늘에 실이 세 가닥이 걸려 있잖아요. 한꺼번에 빼주는 게 긴뜨기죠. 그래서 사슬 하나, 둘, 셋 해서 또 실 한번 감아서 같은 코에 넣어서 또 긴뜨기 해주고 또 하나, 둘, 세 번째 코에 또 긴뜨기 하나, 둘, 세 번째 코에 넣어서 또 긴뜨기 해주고 사슬 세 개 해주고 또 같은 코에 넣어서 또 긴뜨기 하나, 둘, 세 번째 코에 긴뜨기 하나 해주고 사슬 세 개 해주고 또 같은 코에 넣어서 또 긴뜨기 하나, 둘, 세 번째 코에 긴뜨기 하나 해주고 사슬 세 개 해주고 또 같은 코에 넣어서 또 긴뜨기 해주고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. 이렇게 하나, 둘, 세 번째 코에 넣어서 실 세 가닥을 한꺼번에 빼주고 사슬도 세 개 해주고 또 같은 코에 넣어서 또 실 세 가닥 같이 빼주고 하나, 둘, 셋, 세 번째 코에 또 긴뜨기 하나, 사슬 하나, 둘, 셋, 세 개 해주고 같은 코에 넣어서 또 긴뜨기 하나, 하나, 둘, 셋, 세 번째 코에 바늘 넣어서 긴뜨기 해주고 사슬 세 개 해주고 또 같은 코에 넣어서 또 긴뜨기 하나 더 해주고 하나, 둘, 세 번째 코에 긴뜨기 하나, 사슬 하나, 둘, 셋, 세 개 해서 같은 코에 넣어서 또 긴뜨기 하나, 하나, 둘, 세 번째 코에 긴뜨기 하나, 사슬 3개, 또 같은 코에 또 긴뜨기 하나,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삼각형이 나오도록 이렇게 띄워주시면 돼요. 삼각형이 나오도록 하나, 둘, 세 번째 코에 긴뜨기 하나, 사슬 3개, 또 같은 코에 넣어서 긴뜨기 하나, 계속 반복되죠. 하나, 둘, 셋, 세 번째 코에 긴뜨기 하나, 사슬 3개, 또 같은 코에 넣어서 또 긴뜨기 하나, 또 하나, 둘, 셋, 세 번째 코에 긴뜨기 하나, 하나, 둘, 셋, 사슬 3개 하고 같은 코에 넣어서 또 긴뜨기 하나, 하나, 둘, 셋, 세 번째 코에 긴뜨기 하나, 하나, 둘, 셋, 사슬 3개, 또 같은 코에 넣어서 또 긴뜨기 하나, 하나, 둘, 셋, 세 번째 코에 긴뜨기 하나, 세 번째 코에 긴뜨기 하나, 사슬 3개, 또 같은 코에 넣어서 또 긴뜨기 1개, 하나, 하나, 둘, 세 번째 코에 또 긴뜨기 하나, 사슬 3개, 또 긴뜨기 1개. 그럼 여기 하나, 둘, 코가 2개가 남았죠. 2개 남았으면 하나, 처음에 우리 사슬 5개 하고 시작했죠. 하나, 둘, 세 번째 코에 빼뜨기. 이렇게 해서 다 했으면 여기 실 한번 감아서 우리 사슬 3개 했던 곳 있죠. 사슬 3개 했던 곳에 한길긴뜨기 5개씩을 해줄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넷, 5개. 사슬 3개 했던 곳에 한길긴뜨기 5개 해주고 여기 긴뜨기와 긴뜨기 사이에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. 그리고 또 실 감아서 그 다음 사슬 3개 했던 곳에 한길긴뜨기 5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다섯 개 쓰면 긴뜨기와 긴뜨기 사이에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하나, 또 실 감아서 또 사슬 3개 했던 곳에 한길긴뜨기 5개, 2개, 셋, 넷, 다섯 개. 또 그 사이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. 이렇게 해서 한 바퀴 이렇게 빽 돌면 돼요. 한 바퀴 끝까지 해주시면 됩니다. 끝까지 하고 돌아오겠습니다. 끝까지 다 왔는데요. 그러면 긴뜨기와 요 처음에 했던 사슬 그 사이에 바늘 넣어서 빼뜨기 해주고요. 그리고 여기서 사슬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. 고리 할 거거든요. 같은 곳에 바늘 넣어서 빼뜨기 해주시고 매듭 하나 해서 이 실은 잘라주시면 돼요. 잘라주시고 얘는 뒤로 이렇게 감춰주시면 됩니다. 감춰주시고 다시 감춰주시고요. 나머지 실은 잘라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둥근 패턴 수세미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다음에 또 봬요.